찍었어?
나 실시간 방송도 되는데.
아, 실시간 할까 우리?
아, 싫어 싫어 싫어.
아니, 아니.
저는
안녕하세요. 연아뜰리에 강현숙입니다. 오늘은 팔 일오 광복절이에요. 아주 광복절날 특별한 미녀 세 분이 오셨어요. 각자 자기소개 한번 할까요?
네, 전주에서 여행을 좋아해서 여행꾼 경래 블로거로 활동하고 있는 정경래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날마다 먹고 노는 <laughs> 전주에 살고 있는 유향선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여자 행복순이 블로그로 활동하고 있는 이임순입니다.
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어, 근데 행복순이님 그 유튜브 하시잖아요.
네, 저도, 저도 유튜브 채널 행복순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뭐 하고 계세요? 네.
주로 전주 여행 맛집 정보를 올리고 있고요. 제 취미생활 다육이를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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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laughs>
아, 그런데 오늘 이렇게 멋지게 옷 입고 오셨어요. 어쩐 일이에요?
오늘이 팔 일오 광복절인데 어떻게 생각하면 그 시절에 가장 근접한 시대를 좀 어, 우리가 엿보고 싶어서 오늘 근대사 옷을 입고 어, 지금 전주 한옥마을을 한번 둘러보고 있습니다.
어, 네, 네. 네. 음. 전주 사람이잖아요.
네, 네.
저희가 이렇게 관광객들이 입, 입는 느낌이랑 우리가 전주에 사는데 직접 자보기도 하고 먹어보기도 하고 지금 현재 지금 입는 거 지금 체험하고 있잖아요. 느낌이 어때요?
어, 일단은 어, 제 옷을 입고 왔다면 부끄러워서 뭐 아는 곳만 한두 곳 들렀다가 갔을 텐데 오늘은 제가 관광객이 된 느낌으로 옷을 입고 다니기 때문에 좀 더 과감하고 좀 더 즐겁고 또 관광객이 된 것처럼 신나게 전주 한옥마을을 거닐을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서 너무 좋아, 좋은 어, 하루입니다.
음, 음. 예. 예. 음. 음. 아, 그렇군요.
예.
근데 그 순이님 한, 그 한복, 한복 입어보셨어요? 한복 체험?
네, 저는 전주 한옥마을에서 한복 체험도 해봤고요.
네.
교복 체험도 해봤고요.
네, 네.
오늘 팔월 십오일 광복절 맞아서 여기 언니들이랑 어, 경, 미스터 선샤인 드라마 경성 의복을 체험하러 나왔는데요.
어. 네.
어, 날씨가 더워서 좀 안타깝지만 너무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주 의미 있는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네요. <laughs> 아, 정신.
저는 패스입니다. <laughs>
<laughs> 아니, 여기 질문해 주세요.
아니야.
<laughs> 커피향님 빨리 질문해.
커피 형님.
부끄러워요?
천상, 천상 여자라.
네.
맞아요.
<laughs>
요즘 한참 휴가철이고 장마 기간 때문에 피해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냇가나 이런 데를 많이 못 가시니까 올해는 이렇게 팔월에 한옥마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의미 있는 날 우리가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 또 점심 맛있게 먹어야 되잖아요. 뭐? 점심?
냉면?
<laughs> 네, 그래요. 어, 점심?
점심 뭐.
냉면?
<laughs> 아, 그럼 그럼.
네, 팔 일오 광복절날 이렇게 멋진 여성 세 분하고 이렇게 의미 있는 날을 함께 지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연아뜰리의 강현숙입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다음 주에.
다음 주에도 뭐 만나?
안녕.
<laughs> 우리 또 만나?
그걸 해야지. 다 이렇게 인사했으면 다시, 다시 해보세요.
좋아요, 구독.
이게 좋아요, 여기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해주세요. 이렇게 할게요. 여기서 다시 끝말을 다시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유, 저도 유튜브 초짜라서요. 이렇게 또 선배님께서 또 가르쳐 주시네요. 아, 어떻게요?
네, 연아뜰리였습니다 하고 인사말.
네, 저는 연아뜰리의 강현숙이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설정해주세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구독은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같이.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응?
<laughs> 좋아요, 구독, 알람.
아유.